광주시가 60번째 생일을 맞아 오는 24일 여는 광주 시민의 날 축제에 시민들을 초대합니다. 광주 시민의 날은 기존 11월 1일에서 1980년 광주 시민의 항거로 계엄군이 퇴각한 5월 21일로 변경해 기념하고 있으며 올해는 많은 시민이 참여할 수 있도록 주말인 24일 오전 11시 30분부터 진행합니다. 시청 야외음악당 본무대에서는 전통 생일잔치, 태권도 뮤지컬 등 문화공연과 2025 시민대상 시상, 주먹밥 나눔 퍼포먼스 등 광주 정신을 되새길 수 있는 기념식이 펼쳐집니다. 이와 함께 광주 시민 20개 팀이 참여하는 장기자랑 싱투게더 광주 시즌2와 더불어 초대 가수 김연자의 축하 공연으로 축제의 열기를 더합니다. 아울러 어린이 물놀이 공간, 시민안전체험 한마당, 플리마켓 등 체험 프로그램은 물론 광주 홍보 캐릭터 대전 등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합니다. 이 밖에도 1층 시민홀에서 정책평가 박람회를 열어 주요 시책에 대한 시민 의견을 듣고 현장 투표도 진행할 계획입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